구상을 하는데 그 취지가 내가 그 공감이 가져서 제가 그동안에 국회의원도 세 번 하고 목회활동도 하고 대한노인회 회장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정계나 여러 가지 그 안면이 많이 넓고 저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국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빨리 안정이 되기도 바라고 또 까딱 잘못하면 또 조기 대통령 선거가 있을지도 모르고 이래서 저도 바쁘게 지금 에, 보수 후보 오세훈 시장도 며칠 전에 만나서 조기 대선을 준비하는 그런 조직적 문제를 협의를 했는데 제가 국회의원 삼선할 때 오세훈 시장이 초선으로 같이 국회의원을 했고 고려대 선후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당의 원내 수석 부총무를 할 때 김문수, 이조 이런 사람들이 내 밑에 부총무를 하는 그런 인간관계인데 지금 고용노동부 김문수 장관이 갑자기 지금 어, 철학이 확고부동하다 보니까 여론조사에서 엄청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저 김문수 장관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당신의 확고부동한 철학과 인생관이 저 국민들의 공감을 얻어가지고 여론조사에서 당신이 보수 후보 중에 월등히 높게 지금 뜨니까 내가 여러 가지 갖고 있는 조직을 통해서 대선 준비를 위해서 의논을 하고 싶으냐 서울로 오거든 연락을 해라 이리 문자를 보냈더니 형님 감사합니다. 내가 곧 연락 올리겠습니다. 이리 답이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역량을 통해서 차기 대통령도 우리가 만드는 중추 세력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지금 한기총이 저 기독교의 중심 역할이 지금 잘 못되고 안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거의 뭐 백 세까지 사는 시대에 와가지고 지금 시대를 백 세 시대다 이리 부르고 안 있습니까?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뭐 환갑 지나고 곧 돌아가시고 교회에서도 육십 넘어가서 뭐 은퇴하고 나면은 그것으로 끝나는데 지금은 은퇴를 하고 나도 남아있는 긴 세월 동안 내가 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로 목사회를 좀 더 활성화하고 그 중에서도 각 교단의 총회장 하신 분들은 또 그중에 저 찐빵 안에는 앙꼬가 있듯이 좀 그 모임에 앙꼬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추 세력으로 우대를 하고, 그러면은 사람은 알아줄 때 보람을 느끼고 알아줄 때 엔돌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은퇴하신 우리 목사님들도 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큰 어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위치를 어, 확고히 만들어 드리고, 또 새로 되는 대통령하고도 저 청와대에서 저 오찬 모임도 하면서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훈수도 드리는, 드릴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내가 성화 발전을 좀 시켜보려고 하거든요.
아멘.
그래서 이번에 저 오늘 준비위원회를 가지면서 뭐 기독교계에서 영향력이 어 많은 그런 분들을 이월 칠일 날 많이 참석하도록 해가지고 한 오십 분 정도가 오실 것으로 대략 추측이 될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국 우리 원로 목사에도 제가 지금 저 사단법인 신청을 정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러면요, 사단법인이 정식으로 나오면은 저 국가에다가 내 회관도 지어달라고 하고 이래가 아주 확고부동한 위치를 가지고 저 원로 목사들이 저 대접받고 대우받는 어 그러한 복지 어 향상도 이루어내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기에 이를 위해서 오늘 준비 모임을 가지니까 오늘 허심탄회한 좋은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이월 칠일 날 이 모임이 잘 성사될 수 있는 그런 저 좋은 의견들을 기탄 없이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라고, 하나님이 저를, 제가 본래는 고등학교 저 다닐 때 목사 되려고 저 서원 기도를 하고, 우리 교회가 마산의 피난민 수용소 안에 판자떼기 촌의 그 한가운데에 창포동 성결교회라는 그런 교회가 있었는데, 목사도 없는 전도사만 있는 그런 교회인데, 에, 마산 군의학교 군목을 우리 교회 집사들이 좀 모시니까 그분이 저 한신대에 나와가지고 군목이 되어가지고 의욕이 넘칠 때니까, 그러면은 내가 새벽기도부터 인도할 테니까 피난민 수용소 안에다가 내 숙소를 마련해달라. 그래가지고 저 군의학교에 자기 숙소를 그만두고 그 피난민 수용소 안에 방을 한 칸 얻어가지고 새벽기도 인도하는데, 그분이 새벽기도 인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 동네 청년들이 칠, 팔 명이 교회 종탑에 종칠 때니까 먼저 가서 종치려고 막 빨리 가는 경쟁을 하다시피 하고 저 교회 새벽기도 할 때에 그 목사님한테 성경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 그 당시에 여섯 명이 목사가 되자고 서원을 하고 했는데, 저도 성결교회니까 저 서울신학 아현동에 있는데 원서를 제가 준비를 하고 이랬는데 마산 삼일오 그때에 저 총 맞고 죽은 열다섯 명 공동묘지 가서 내가 기도하다 보니까 저 이 사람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민주주의 꽃을 피우는 게 또 사명이라는 그런 기도 중에 뜨거운 또 응답이 있어가지고 제가 신학을 안 가고 고려대 정치외교과를 가가지고 국회의원을 세 번을 하고 그 이후에 늘 목사 서원했던 그것이 부담이 돼가 늦게 신학을 해가지고 이천팔 년에 요 앞에 기독교회관 이천 강당에서 다른 분하고 내가 두 사람이 저 합동선목 김국정 목사 저 총회장인 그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제가 받아가지고 이천팔 년부터 개척을 해가지고 강남구 논현동, 석촌동 이런 데로 교회를 하다가 저 대한노인회 회장은 안 두고 예배를 좀 적고 저 대한노인회 회장이 또 되고 지금은 다시 생명나무 교회를 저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한테 저 국회의원도 세 번 쉬고 또 목사를 쉬고 이러면서 저 사회적인 저 쉽게 말하면 파워가 좀 상당히 좀 세고 다지지도록 만들어 놓아가지고 지금은 여야 간에 대권 주자들이 노인표가 많으니까 저를 붙들라고 더 경쟁을 하다시피 하고, 그래 빠른 글이 세니까 내가 내 혼자의 영향보다는 우리 내가 목사니까 어, 원로 목사들이 대접받는 그러한 환경을 내가 만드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좋은 의견들이 많이 나와줘서 이월 칠일 날 정식으로 모임도 되고 내가 사단법인을 받아내고 나면은 또 그 정부에다가 또 건물도 지어달라고 또 내가 하고 이래가지고 아주 뭐 한기총보다도 더 막 역할이 저 막강한 그런 한국 원로 목사회가 되고 의회가 되도록 해볼 그런 각오를 다지고 있으니까 함께 이 일을 이루어내 줬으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네.